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오늘 월요일 아침 예배 아버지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배 흠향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편 40편 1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주의 인자와 진리로 나를 항상 보호하소서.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침으로 우러러 볼 수도 없으며 죄가 나의 머리털보다 많음으로 내가 낙심하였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내 생명을 찾아 멸하려 하는 자는 다 수치와 낭패를 당하게 하시며 나의 해를 기뻐하는 자는 다 물러가 욕을 당하게 하소서. 나를 향하여 하하하하 하며 조소하는 자들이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놀라게 하소서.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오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인생의 삶은 마치 시편 40편과 비슷하다고 느껴집니다. 40편 전체 우리가 금요일날 살펴봤었을 때는 하나님 행하신 일이 너무너무 많아서 제가 이거를 정말 숨길 수도 없습니다. 여호와 하나님, 제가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게 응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제 마음속에 주님의 법이 있고 주님 말씀 따라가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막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에 대해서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요. 바로 이 11절부터는 오늘 말씀 보니까 여호와여, 주의 긍휼을 내게서 거두지 마시고 나를 보호해 주십시오. 주님의 인자와 진리로요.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기 시작합니다. 즐거움에 있어서 어려움이 생긴 듯합니다. 그 어려움은 12절 말씀 봤더니 수많은 재앙이 나를 둘러싸고 나의 죄악이 나를 덮쳤습니다. 우러러 볼 수도 없고 죄가 내 머리털보다 더 많아서 내가 낙심됐습니다. 어려움이 밖에서부터 와요. 수많은 재앙. 그런데 사람이 밖에서 뭔가 오면요, 그래도 주여 주여 할 힘이 생기거든요. 그런데 보니까 그 죄가 내 속에서 보이는 거예요. 머리털보다도 많은 죄가 내게 있구나 라고 생각하니 그것은 곧 자기를 향한 낙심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쵸? 저도 하나님 누군가 때문에 하나님 이거 부분도 도와주세요 막 이거는 쉬운데요. 어느 날 내 속에 내가 얼마나 더러운지가 확 드러나면 그땐 정말 이렇게 풀이 죽게 되고 낙심이 되더라고요. 하나님한테 기도도 못 하겠어요. 왜냐면 너무너무 부끄러워서요. 그러나 그거 아시나요? 사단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특히 회개를 못하게 해요. 하나님하고 부르면서 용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을 굉장히 자존심에 대한 문제라고 이렇게 걸고 넘어집니다.
그런데 자존심은요, 사실상 동등한 때 시작하죠. 인간 대 인간은 자존심을 부릴 수 있어요. 하지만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 앞에 자존심을 부리나요? 그건 내가 스스로 내가 너무 죄가 많아서 이제는 신앙생활 못하겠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은 아주 정당해 보일지 모르지만 그 사람의 마음은 사실상 교만이랍니다. 이건 사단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다윗을 봤더니 머리털보다도 더 많은 죄가 드러났는데 여호와여 은총을 베푸사 나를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여호와 이름을 불러요. 도와주세요. 속히 도와주세요. 그럼요. 이게 겸손인 거고 이게 자녀된 자세죠. 하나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내 죄가 너무 많아요. 그런데 아까 그 수많은 재앙들이 밖에서 온다 그랬죠. 그 사람들에 대해서도 14절, 15절 말씀 보면 솔직하게 말합니다. 하나님, 내 생명을 찾아서 나를 막 멸하려고 하는 사람들, 그들의 수치, 낭패를 당하게 해주세요. 내가 잘못될 때 막 저기서 기뻐하는 사람들, 그들이 다 욕을 당하게 해주세요. 나를 향해서 막 하하하하하 하면서 비웃는 사람들, 자기 수치로 말미암아 자기들이 놀라게 해주세요. 이렇게 막 얘기하는데 우리 하나님께 자녀는 다 말할 수 있거든요. 속상한 거 다 말할 수 있고 원통한 거 다 말할 수 있고 억울한 거 다 말할 수 있고 화나는 거 다 말할 수 있어요. 오늘 얘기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 다 얘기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마음이 또 잠잠해져요. 그래서 마지막에 16절 보니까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해주시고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아멘. 여기서 즐거움, 기쁨, 노래, 어떻게 사랑 이런 단어가 나오죠? 그러니 하나님께 막 우리 하나님이 우리한테 다 말하라고 하신 건 뭐냐면 이 악을 속에다가 담지 말고 이거를 꾹꾹 눌러서 막 차곡차곡 세워놓지 말고 하나님께 다 말씀드려서 그 기도할 때 내 마음은 심령은 치료해 주시니까 그때 다시 어린아이처럼 즐겁게 기쁘게 사랑을 노래할 수 있게 되죠. 주를 찾는 자가요. 주 안에서. 그래서 이게 요즘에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이거 나오더라고요. 제목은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한번 찾아보셔요. 이 가사가 그대로 담겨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찬양으로. 그럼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 자녀들이 마음이 폐허가 되어서 막 화를 내면서 사는 사람 말고 이거 너무 힘들지만 아빠한테 다 맡겨놓고 다시 막 해맑게 있는 모습 너무 기뻐하시죠. 그래서 주를 찾는 자들에게 그 마음을 선물로 주시거든요. 어떻게 이 순간에 이렇게 웃을 수 있지? 진짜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이렇게 노래하게 되거든요.
저 요즘 가끔 한동대 처음 세워주셨던 설립자 총장님 생각나더라고요. 저도 어떤 설교 속에 들은 이야기인데 총장님이 그 한동대 처음 세우실 때 욕을 굉장히 많이 먹었고 또 사람들이 아주 투서를 보낼 만큼 저 사람이 지금 얼마나 불의하게 이 일을 행하고 있는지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셨더라고요. 어느 날은 그분에 대한 투서가 어떤 기독신문에 있어서 그 기독신문이 이제 나온 거예요. 여러분, 욕을 듣고 듣고 듣다가 이제는 신문에까지 본인에 대한 그 악평이 막 나오는데 얼마나 속상하겠어요. 그걸 먼저 사모님이 보시고 펑펑 울었대요. 펑펑 우는데 보니까 이제 밤에 남편 총장님이 이제 들어오신 거죠. 그런데 보니까 씻고 너무 편하게 누워서 잠을 청하는데 당신 이게 지금 마음이 편하냐고, 이럴 수가 있냐고, 이거 봤냐고 막 이러면서 얘기했더니 그 총장님이 하하하 웃으면서 나는 죽었어 이러시더래요. 나는 죽었어. 내가 이 일을 시작하게 하나님이 꿈을 주셔서 비전 주셔서 이 일을 시작할 때부터 나는 이미 죽었어. 죽은 사람이 뭘 속상해. 죽은 사람이 뭘 칭찬해 춤을 춰. 그러면서 잠을 청하셨더라 하는 그 얘기를 언젠가 들었는데 이게 계속 요즘에 떠올라요. 가족 여러분, 요즘 무슨 일이 밖에서부터 오시나요? 아니면 속에서 막 올라오나요? 나는 죽었어, 나는 죽었어 하면 하나님 안에서 진짜 단잠 주무실 수 있겠어요. 오늘 하나님을 찾는 자, 하나님을 찾으면 나는 죽고 내 아래 하나님이 사시면 이 즐거움이 넘치시길 좀 믿습니다. 오늘 마지막 절, 나는 가난하고 궁핍합니다. 주께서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 지체하지 마세요 라고 했어요. 다윗이 언제 이 시를 썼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는 왕이거든요. 뭐 가난해요. 궁핍하기는요. 아니요. 심령이요. 심령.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께서도 심령이 가난한 자 복이 있다 그랬죠. 하나님, 제 속은 하나님으로만 채워줘야 돼요. 하나님 정말로 배고픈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잖아요. 하나님 저는 궁핍해요. 주님으로 채워주세요. 나를 도와주세요 하는 자가 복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시편 40편 한 편 속에 즐거움, 기쁨도 담겨 있었지만 원통함과 아주 힘듦, 고난, 낙심도 담겨 있었어요. 그게 인생인 것 같다라고 그래서 표현했죠. 그러나 그 와중에도 주를 찾는 자에게는 기뻐하며 즐거워하게 사랑이 다시 넘쳐나게 해주신다고 하셨으니 오늘 어린아이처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떻게 이 순간 이러냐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그러게 내가 이 순간에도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게 기적이네. 하나님 위대하시다. 이렇게 노래하는 귀한 우리 주님의 자녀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우리 귀한 식구들이 또 저도 하나님 정말 주님을 노래하기에 야, 이렇게 사는 것도 기적이다. 이렇게 웃을 수 있는 것도 기적이다 하며 주님 위대하세요 라고 주를 찬양하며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힘주셔요. 주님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